한국과 일본의 해저터널이 개통되면 절대 안 되는 열 가지 이유를 알아봅니다.
첫 번째, 역사적 갈등. 한국과 일본 사이에는 역사적인 갈등 요인이 매우 많습니다. 이러한 갈등은 해저터널 개통으로 인해 더욱 심화될 수 있으며 국제사회에서도 큰 이슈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. 두 번째, 안보 문제. 해저터널은 민간인이나 상품 운송 등에 이용되는 것이 아니라 군사적인 목적으로도 사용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가능성은 양국의 안보에 대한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기술적인 문제. 해저터널 건설에는 매우 복잡한 기술적인 요소가 필요합니다. 건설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나 결함 등 기술적인 문제로 인해 건설과 운영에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건설 비용. 해저터널 건설은 매우 높은 비용이 소요됩니다. 이러한 비용은 양국 정부의 예산을 초과할 수 있으며 양국 간의 거래 규모나 교류 증진 효과 등이 이를 상쇄시킬 만큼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지질적인 문제. 한국과 일본 사이의 해저 지형은 매우 복잡합니다. 이러한 지형은 해저터널 건설에 많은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. 또한 지진 등 지질적인 문제로 인해 해저터널이 파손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환경적인 문제. 해저터널 건설과 운영은 해양 환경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건설과 운영 중에 발생하는 폐기물, 소음, 진동 등은 해양 생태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양국의 환경보호 관련 규제에 따라 추가적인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일곱 번째, 경제 문제. 해저터널 개통으로 인해 교통수단이 다양화될 수 있지만 해당 건설 비용이나 운영 비용이 교통수요 증대로 인한 수익보다 많을 경우 국내 경제 발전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여덟 번째, 대체 수단의 존재. 현재 한국과 일본에 사용되고 있는 항공이나 해상교통수단 등의 대체 수단이 이미 존재합니다. 이러한 대체 수단이 충분히 발전되어 있기 때문에 해저터널 건설의 필요성이 상대적으로 낮을 수 있습니다. 아홉 번째, 정치적인 문제. 한국과 일본의 정치권이 이 문제에 대해 합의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습니다. 이러한 정치적인 이슈로 인해 건설이 지연될 수 있으며 결국 해저터널이 개통되지 않을 가능성도 있습니다. 열 번째, 문화 차이. 한국과 일본은 문화 차이가 상당히 큰 나라입니다. 이러한 문화 차이는 건설과 운영 과정에서 의사소통과 협력을 어렵게 만들 수 있으며 이는 건설과 운영에 대한 비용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. 그 외에도 일본은 절대 믿을 수 없는 민족성과 열등감으로 인한 혐한 및 강제노동, 위안부 문제, 독도 문제 등 해결해야 할 갈등이 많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감사드리며 또 만나요.